사각형 ABC는 포물선 이러한 이차함수 y는 4x제곱 위에 얘하고 그 다음에 파란색인 y는 x제곱 위에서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고 있는 거야, 얘들아. 그치? 맞아요? 자, 그럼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A하고 D, B하고 C는 x좌표가 같고 D하고 C, A, B는 y좌표가 같다라는 거에 한번 초점을 둘까? 오케이? 자, 그럼 먼저 선생님이 이러한 정사각형이 있는데 A, D, B, C니까 이 점 X좌표를 A라고 할게 그냥. 오케이? B라는 점 X좌표를 뭐라고 잡을까? B라고 잡을게. 그럼 A는 A, A제곱, D는 A, 4A제곱이 될 거고요. B의 Y좌표는 몰라. 그치? 어떤 함수 위의 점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뭐 그러니까 그럼 C만 우선 하자는 얘기야. C만 넣으면 B, B의 제곱이지. 그러니까 여기서 먼저 4a제곱하고 b제곱이 같은 거 맞아요? 한쪽으로 넘어가면 결국 2a-b하고 2a 플러스 b는 0. 결국 b는 얼마가 되는 수밖에 없다? 2a가 되는 수밖에 없다 라는 거야 이제. 맞아? 왜 b는 마이너스 2a는 안 되잖아. 둘의 부호는 같아야 되니까. 그래서 얘를 슬쩍 바꾸는 거야. 뭘로? 요 점을 이제는 2a, 4a제곱으로 바꾸면 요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? A. 맞아요? 이 b가 결국은 2a니까 a에서 2a를 빼주면 요 한 변의 길이가 a라고. 그럼 요 길이는 4a제곱에서 a제곱 빼니까 얼마? 3a제곱. 결국 3a제곱하고 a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a로 묶으면 3a-1은 0. 결과적으로 a는 3분의 1이라는 값을 가져야 된다고. 맞아요? 오케이? 그럼 이게 한 변의 길이가 a다 보니까, 그치? 둘레니까 3분의 4가 답이 돼야 되겠지. 이해갑니까?